예. 용석이의 삼 점. 몇 대 몇이야? 사십팔 대 삼십팔로 블랙 우세. 리드하고 있습니다, 블랙. 아우, 빵상한테 드디어 공이 가는군요. 빵상한테 드디어 공이 가. 용석, 용석.
올라가라!
아, air ball, air ball.
삼, 이.
아, 마무리. 깔끔한 마무리. 자, 화이트. 어떤 작전? 어, 빵상을 활용한 돈이 삼 점! 아. 어, 블랙. 잘하고 있어요. 점차가 좀 나겠는데? 용석이와 민수하고 현모형이 잘해주면은 자, 자, 아웃입니다. 주한! 발가락 부상 주한! 돈이 미들! 아, 까비! 어! 승리의 기운이 블랙으로 오는 순간.
정원! 오, 가운데! 아하. 민수, 못 살렸어. 못 살렸습니다. 못 살렸습니다. 정국! 컷! 화이트 턴오버. 용석! 자, 사 쿼터에, 사 쿼터에 용석이를 넣은 이유가 다 있습니다. 다 이유가 있어요. 나이스, 속공, 속공! Nice! Easy, easy. 점수가 벌어지는 순간입니다. 지금 빵상을 거의 밀착마크하고 있어요. 빵상이 기회가 없습니다. 주한! 아, 주한 요즘 안 좋아요. 오늘 안 좋아. 주한 안 좋아. 빵상 역시 빵상 리바운드. 역시 해결사는, 아, 우리 돈이 해결사도 마무리 짓지 못한 기습 삼 점! 아, 다행히 잡았어요. 다행히 잡았어요. 우리 볼. 어, 되니까 던지면 들어갑니다, 이제. <laughs> 되는 게임이에요. 터프샷이 들어갑니다. 터프샷이. 빵상! 야, 이거를 활용해야 돼요, 화이트는. 저걸 활용해야 되는데 활용을 못하고 있었어, 계속. 이거 유튜브에 올린다. 유튜브 보고 확인하면 된다. 토요농구 치면 나와.
그런데 이 색깔이 하나
어, 형광색 하나 들었어.
용서 왔어요? 아, 해결사. 야, 이 분 남았냐? 경선아?
육십 대 사십육이에요.
아, 육십 대 사십이입니다. 블랙. 리, 블랙 리드. 자, 이 분가량 남았어요. 이 분가량.
봉국이죠, 봉국이죠.
아직 안심할 때는 아니에요. 아직. 아, 좋아요. 좋아요. 민수도 사 쿼터에 살아납니다.
야, 상현아, 네가 해, 네가 해. 주지 마, 주지 마.
자, 천천히 해도 돼요, 블랙은.
몰고 가, 몰고 가.
삼 점을 쏟아 시간을 다 죽이면서 쏴주세요. 시간을 다 죽이면서. 아, 고군분투.
상현이 십 킬로미터 뛴 것 같다 지금.
돈이의 고군분투. 됐어요. 잘, 좌우로 잘 돌리고 있죠?
마지막 피날레 삼 점으로.
아유, 깔끔하게 마지막 공을 블랙에 넣었어야지.
마무리해, 마무리. 그래, 그렇게. Nice, nice, nice.
망상을 확인을 저렇게 못했어, 아까 치면은. 킥아웃. 마무리! 아, 계속 마무리가 안 되고 있어요.
아, 이걸 또 수비를 하세요.
<laughs>
망상해, 망상해.
어, 끝까지 열심히.
어, 피날레, 피날레.
피날레!
야, 너도 하나 해, 너도 하나 해. 야, 저거 삼 점 한번 때리고 가라. 삼 점 한번 때리고.
저분이 형 라이벌
어?
삼점 라이벌 있어야 돼.
아직 없지.